그래서 여러분, 기도의 자리가, 예배 자리가 너무도 귀한 거예요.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는 이 자리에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메마른 심령을 두들기시는 거예요. 너 언제 울어봤니? 너 눈물이 있니? 여러분, 정말 여러분은 배우자를 향해서 울어본 적이 있으세요? 여러분, 자식을 향해서 울어본 적이 있으세요? 근데 그 울음이 내 울음이 아닌 거예요. 주님께서 그 울음을 보여주시고 갖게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울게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. 그 영혼에 대한 불쌍함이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이 그 영혼을 지금도 찾으신다고 하는, 겉으로는 잘 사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이 그 마음에 오니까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는 거예요. 불쌍한 영혼이 옛날에는 안 보였어요. 근데 불쌍한 영혼이 보이는 거예요. 그 선교지가 보이고 그 영혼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